아, 지금 말씀하시는 건 저희 지금 부부라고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.
연인, 애인.
선생님, 잘못 보셨어요.
네.
아, 그런 게 다 나와요?
그럼요.
아니, 아줌마가 봤냐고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왜 저러고 난리야.
응?
이런 오셔 그래, 자꾸.
아니, 보면 좋지. 어쨌든 뭐 가게하고 그러는데 뭐 지금 한번 물어보고. 가게 자리도 봐야 될 거 아니고.
날 믿어, 그냥. 뭐?
아, 얘기를 해야 돼요.
아니, 안녕하세요. 언니.
세게 생겼다.
아, 제가요? 아, 아니에요.
본인이 봐도 되겠어.
뭐요?
본인이 보면 되지.
아, 제가요?
뭐 하려고 왔어요?
그니까 말이야. 내 말 하잖아.
이 언니는 자기 주먹 믿고 살아야지. 뭘 보러 와. 이거 오기는. 왜 사업은 때문에요?
아니요, 제가 집사람 이번에 가게를 하나 내주려고 하는데.
가만있어 봐. 진짜 좋은 가게가 있어요. 그래갖고, 그걸 다 봐야 되거든.
응.
굳이 물어보고 해야 된대. 날 못 믿겠다는 거야. 그래서, 아, 그냥 한번 믿어라.
응.
진짜 목도 좋고 진짜 괜찮거든요.
네네.
아니, 아시겠지만 가게라는 게 자리를 보고 또 해야 되고 그런 게 있는데, 이 친구는 무조건 뭐 한다 그러니까.
그렇죠. 자리 봐야 되죠. 괜찮다고요, 거기는.
근데 참 힘드시겠어요.
제가요?
이분, 아니요. 신랑이.
왜요?
여기는 예스맨이고 다 받아줘야 되는.
아, 네, 맞아요.
이 고집이 세서 결론을 밀고 가면 이길 텐데.
그거 진짜 세요.
네. 그러게요.
근데 약간 구멍이 있네요, 이 언니가. 백심이라고 할까?
뭔 고민이요?
약간 구멍이 있으시네. 근데 지금 가게짜리 때문에 그러세요?
그걸 내줘도 되는지 어쩌는지 한번 여쭤보려고.
아, 무조건 되는 자리라고. 아, 아니야.
아, 참.
근데 아빠는 내가 보기엔 가정이 있는 것 같은데 왜 마누라라고. 아니, 둘이 여기는 애인 사이 같았다.
저희 둘이 지금
여기는 자식도 있어야 되고 여기도 자식이 있어야 돼.
어디 밖에 애 낳니?
부부라고 보기에는 본인 가정들이 따로따로 있으시잖아요.
제가 애인이 아니고, 이혼을 왜 해요, 제가.
이혼하셨어요? 원래 아저씨는
조간지, 저 조간지. 아니야.
그런 얘기 하지 마. 언니는 1부종사, 2부종사, 3부종사 못해. 언니 끼가 많아서.
선생님, 잘못 보셨어요.
네.
네.
잘못 봤어. 그리고 언니 망년에 껌 씹었나 봐.
지금 씻고 있죠.
그거 좀 뱉어봐요.
아, 이런 게 누가 껌을 딱 쳤어.
언니.
그 텔레비에서 보면 다방 들고 하고 언니 껌 씹는 언니들 같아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다고.
하고 이 부부는요, 정상적인 부부일 수가 없어요. 조상이 다르게 들어와요.
아, 지금 말씀하시는 건 저희 지금 부부라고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, 제가 지금 다른 가정이 또 있다고 말씀하시는 건가요?
연인, 애인. 그렇죠.
아, 여기 못 본다. 가자, 좀.
아, 참.
그리고 두 분이요, 그렇게 하면 나도 점을 못 봐. 조상이 다른데
물어보는 대답해 주시면 되잖아요. 그렇지 않죠. 왜요?
저는요, 이 이제 넉점을 보고 조상점을 봐요. 근데 이제 제가 이름으로 이렇게 보고 하는데 조상이 다르게 들어와요. 근데 자꾸 아니라고 우기면 점을 어떻게 보겠어요?
아니, 물론 저희가 혼인신고는 안 했지만 저희가 부부는 맞아요.
뭐 운세도 봐야 되고. 네.
그러니까 두 사람은 부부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사실혼 관계가 따로 있단 말이에요.
예. 아, 그런 게 다 나와요?
그럼요.
맞아.
왜냐면 재수도 봐야 되고 가게를 한다고 하면 물론 터도 봐야 돼요. 방향도 봐야 돼요. 근데 조상에서 얼마큼 도와주나도 봐야 되는 거예요. 헛돈을 쓰면 안 되지 않겠어요?
아, 선생님.
네.
돈은 이 사람이 되고 가게는 내가 할 건데 둘만 있으면 되지 뭐가 근데 이 아니.
응. 조상에서 합의가 들어야. 그럼 가게를 하면서 돈 까먹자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.
근데 저는 지금 더 중요한 게 이 친구가 한 남자만 보고 사는 스타일이 아니라는 게 지금 더 중요해요.
네.
그럼 저는
그게 융통성이 없어갖고.
있잖아.
왜냐면 끼가 있으니까 둘이 만나는 거 아니야. 남편이 있는데. 그게 끼가 있으니까 둘이 이렇게 연인 사이를 지내고 있는 거 아니에요.
아니, 그러니까 저만 보고 사는 여자가 아닌데 제가 지금 가게를 차려줄 이유가 없죠.
어머머. 그게
당신만 보고 사는 여자 맞다고. 선생님 진짜 실수하시네 지금.
아니, 지금 결론적으로 지금 말씀하시는 게 저희가 뭐 불륜이어도 된다는 거예요.
네. 불륜 맞잖아. 불륜이에요.
아야, 참.
아니, 두 분은 부부고 두 분 생각은 사랑일지 몰라도 제가 보는 입장에선 불륜이라고요. 아니, 해결 안 났잖아요. 해결하고 오세요.
저희가 그냥 봐달라면 봐달라는 것만 봐주시면 되잖아요.
아니, 저는 봐달라는 것만 봐주는 게 아니라 무속인은요, 이 점을 보는 사람들은 봐달라는 것만 봐주는 게 무속인이 아니에요.
오만 가지 다 나와. 보러 온 게 아니라 이 사람은 나를 위해서 돈을 대줄 생각이 있는 사람이고.
네.
아, 그건 좋아.
할 문제고,
아니, 그 가게가 된다 안 된다 이것만 봐주시면 된다니까.
이거는요, 보나마나 안 돼요.
보나마나 안 되는 거지. 왜요? 아니, 아줌마가 봤냐고. 아니, 내가 보니 이게 말.
그러니까 여기 신랑 있구만. 신랑 있는데 왜?
집에 어디 있는데 어디?
집에 있지, 어디 있어?
집에 어디?
이혼 안 했잖아요. 이혼이 안 돼 있잖아.
근데 당신 정리 안 됐어?
뭐가 정리가 안 돼?
서류? 아, 참.
내가 오지 말자 그랬지? 날 믿으면 된다고 그랬잖아. 내가 날.
언니야, 뭘 언니를 믿어. 언니를 믿기는.
100% 된다고 그 가게는.
다고 언니.
된다고!
내 손에 장지죠.
되지도 않을 거지만.
조상에서 틀어버려요, 여기는. 괘씸죄들 딱 걸렸어. 뭔 짓을 해도 되나 봐라. 가서 말씀하세요. 두 분 문제니까. 그리고 가게 자리는 안 돼요, 여기.
아, 참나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
어디가 됐어요?
아, 됐어요. 아니, 아니. 이혼다라고 하는
아니, 아줌마 책임지셔야 될 것 같은데?
아니, 안 물어보고 다 나오는 거예요.
저를 봤는데 왜 하냐고.
저기
가서 해결하세요.
오늘 그냥 여기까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기 남자분 먼저 나가셔갖고 죄송합니다.
뭐 이 상태에서 무슨 점을 봐. 그러니까 언니는 돈이 목적인 게
아니, 이 얘기만 하면 되지.
얘기를 왜 하냐고요,
해줘야지. 그러면 저 부부라며요.
저기요. 어머니, 어머니 그만할게요.
부부라며.
죄송합니다.
아니 제대로 점을 무슨 다 물어보는 것만 대답해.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나오는 거 다 얘기하는 거지. 아이씨 쫄았어요. <laughs>